세상은 우리에게 행복해야 한다고 끊임없이 말합니다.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할 것 같고, 인정받으면 기쁠 것 같고, 고통이 없으면 만족할 수 있을 것처럼 속삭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기보다 거룩을 추구하길 원하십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잠시의 웃음을 주는 메시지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세상이 말하는 행복과 전혀 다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불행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복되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주는 복은 환경이 아니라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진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복음이 우리에게 진짜로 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행복보다 깊은 평안, 만족보다 영원한 소망을 주십니다. 복음은 우리가 흔들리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힘이며 그 안에서 진짜 기쁨이 피어납니다. 오늘은 복음이 진짜 우리에게 주는 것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복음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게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을 인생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고통을 피하고 웃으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행복이 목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기분 좋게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감정이지만 거룩은 존재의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감정을 위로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새롭게 하기 위해 주어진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시 기뻐하는 사람으로 머물기보다 영원히 변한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십니다. 거룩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다르게 살도록 부르며 세상의 기준으로 행복을 판단하지 않게 만듭니다. 세상은 상황이 좋아야 웃지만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상황과 상관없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이 주는 자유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하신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된 마음으로 살라는 초대입니다. 세상은 자기 만족을 위해 살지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삽니다. 거룩은 세상의 성공과는 반대 방향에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 길이야말로 진짜 생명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소금과 빛은 존재 자체로 세상과 다릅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은 세상의 행복 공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을 선택하고 외로워도 신앙을 지킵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복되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룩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행복을 기준으로 믿음을 평가합니다. 기도했는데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하고 고난이 오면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제거하지 않으시고 고난 속에서 우리를 다듬으십니다. 믿음은 편안할 때가 아니라 어려울 때 자랍니다. 하나님은 행복보다 성숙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기 때문이라. 이 말씀은 고난을 즐기라는 뜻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시험을 피하지만 복음은 그 시험 속에서 자라게 합니다. 행복은 흔들리지만 거룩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의 중심은 고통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 담긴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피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 순종하는 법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은 언제나 편안하지 않지만 그 길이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잠시 웃음을 주기보다 영원한 평안을 주기 위해 우리를 거룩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십자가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죄에서 자유롭게 하기 위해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행복은 상황이 바뀌면 사라지지만 거룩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거룩은 우리의 삶을 안정시키고 흔들리지 않는 기쁨을 만들어줍니다. 복음이 우리를 이끄는 길은 세상이 말하는 행복보다 훨씬 깊은 곳입니다. 결국 복음이 주는 진짜 복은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웃는 얼굴로 살기를 원하시지만 그것이 거룩을 잃은 웃음이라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거룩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세우는 힘이며 그 안에서 진짜 기쁨이 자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세상의 행복이 아니라 거룩의 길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 길은 좁고 때로는 눈물의 길일지라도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기에 가장 복된 길입니다. 둘째, 복음은 우리를 위로하기보다 변화시키길 원합니다. 복음은 단순히 우리의 상처를 덮어주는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시 위로받는 것으로 만족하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온전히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본질은 인간의 편안함이 아니라 변화이며 그 변화는 언제나 내면의 흔들림과 결단을 동반합니다. 위로는 상처를 잠시 잊게 만들지만 변화는 그 상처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신앙을 통해 위로를 얻고 싶어 합니다. 힘들 때 하나님께 기대어 평안을 얻는 것은 분명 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위로의 자리에서 멈추지 않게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로의 단계에서 변화의 단계로 이끌어 가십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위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상처는 감싸준다고 낫지 않습니다. 치유는 아픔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날 때 시작됩니다. 복음은 그런 치유의 과정을 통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삼십팔 년 동안 병든 사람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질문은 단순히 상태를 확인하는 질문이 아니라 변화의 결단을 요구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병자는 낫기를 원한다고 말하지 않고 다른 사람 탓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변명을 듣지 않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은 위로의 말이 아니라 도전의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정의 위로보다 변화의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의 성장도 바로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것은 단지 성격이 부드러워지거나 삶이 윤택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복음의 변화는 마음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자신을 중심으로 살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과거에는 문제를 원망하던 사람이 이제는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됩니다. 변화는 환경이 아니라 시선이 바뀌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달래기 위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깨우십니다. 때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자존심을 부수고 우리의 고집을 꺾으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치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상처 위에 덧바르는 연고가 아니라 그 상처의 근원을 뽑아내는 수술과 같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으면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 아픔은 우리를 변화로 이끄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은 눈물 뒤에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변화는 언제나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은 위로는 원하지만 변화는 두려워합니다. 위로는 나를 그대로 두지만 변화는 나를 부숩니다. 그러나 복음의 위로는 변화를 통해 완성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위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세우시는 분입니다. 잠시의 위로보다 영원한 성숙을 원하십니다. 믿음의 길은 아픔이 없는 길이 아니라 아픔 속에서 새 생명을 경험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순히 위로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부르시며 새로운 삶을 명령하셨습니다. 어부였던 베드로에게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셨고, 세리 마태에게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위로의 말이 아니라 변화의 초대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그들의 마음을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같은 초대를 하십니다. 단순히 위로받는 자가 아니라 변화된 자로 살라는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위로보다 변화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눈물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눈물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만드십니다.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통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복음은 우리를 달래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지만 그 아픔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키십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더 이상 예전의 너로 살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가 편안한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위로는 잠시의 평안을 주지만 변화는 영원한 기쁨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따뜻하게만 만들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흔들고 깨뜨리고 다시 세워가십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깊어지고 삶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이 주는 진짜 은혜이며 위로를 넘어 변화로 이끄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셋째, 복음은 문제를 사라지게 하지 않고 문제 속에서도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하나님을 믿으면 문제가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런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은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배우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에서 구해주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고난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문제 없는 삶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 많은 삶 속에서 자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편안할 때보다 어려울 때 더 깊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기도를 즉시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편안함보다 믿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침묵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듬고 계십니다. 요셉의 삶이 그 좋은 예입니다. 그는 형들에게 버림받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고난을 겪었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이 그를 준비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만약 요셉이 그 모든 어려움 없이 즉시 성공했다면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고난 속에서 자라게 하셨고 그 과정을 통해 믿음을 단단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기도해도 금세 바뀌지 않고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문제 속에서 우리가 누구로 변화되는가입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훈련하시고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옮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는 사람은 문제의 크기를 두려워하기보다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찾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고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했지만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하며 외쳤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풍랑을 즉시 잠재우시기 전에 물으셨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말씀은 단순한 꾸짖음이 아니라 믿음의 성장을 요구하는 부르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없애는 것보다 그들의 믿음을 세우는 것을 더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은 종종 풍랑을 잠시 남겨두십니다. 그 이유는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문제를 없애는 힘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는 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보다 우리의 내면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믿음은 상황이 바뀔 때 생기지 않고 하나님이 바뀌지 않으심을 믿을 때 생깁니다. 그래서 복음은 문제를 통해 우리를 단련시키며 그 속에서 성숙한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하나님은 그를 사자굴로부터 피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사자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없애지 않으시고 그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복음이 주는 위로이자 힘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 우리를 세우십니다. 문제를 피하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신앙은 상황이 좋은 날보다 어려운 날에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신실하시며 그 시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즉시 고쳐주시는 분이 아니라 인내를 통해 완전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즉시 행복해지는 것보다 믿음으로 온전해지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삶의 문제는 때로 우리를 괴롭히고 지치게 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은 결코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문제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를 통해 우리를 낮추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게 하십니다. 문제는 복음의 장애물이 아니라 복음이 역사하는 무대입니다. 복음은 문제를 없애는 힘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평탄한 길보다 믿음의 근육을 세우는 훈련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며 그 문제 속에서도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문제는 복음의 실패가 아니라 복음이 빛나는 자리입니다. 넷째, 복음은 순간의 만족보다 영원한 소망을 줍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눈앞의 기쁨을 따라가려 합니다. 당장 좋은 것, 지금 행복한 것을 선택하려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잠시의 만족보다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은 빠르게 사라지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지금의 편안함보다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진짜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복음을 이용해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싶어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평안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상황이 좋을 때만 유지되지만 복음의 평안은 고난 중에도 꺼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씀은 세상이 결코 우리에게 완전한 만족을 줄 수 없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행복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길 원하십니다. 성경 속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영원한 소망을 향한 믿음의 여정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는 그 명령에 순종했지만 평생 약속의 땅을 완전히 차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가 바라던 것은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이었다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 땅의 만족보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본다는 것을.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아브라함의 시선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하거나 행복하기보다 영원한 가치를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결과를 중시하지만 하나님은 방향을 보십니다. 세상은 지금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지만 복음은 영원한 생명을 위해 오늘을 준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따라 사는 삶은 때로 손해처럼 보이고 늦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우리를 다듬고 계십니다. 잠시의 고통을 통해 영원한 소망을 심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의 기쁨보다 깊고 더 오래갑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고통의 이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즉각적인 평안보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소망을 주시기 위해 기다리신다. 이 말은 복음의 본질을 잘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안함을 지연시키기도 하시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세상적인 행복을 붙잡는 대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소망을 단단하게 빚어 가십니다. 복음이 주는 소망은 단순히 좋은 미래를 꿈꾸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소망은 현재를 견디게 하는 힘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앞의 이익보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지금의 고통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끝을 믿음으로 바라보길 원하십니다. 복음은 그 믿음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만족할 수 없는 순간을 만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때마다 속삭입니다. 지금의 이 고통은 잠시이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쁨은 영원하다고. 그래서 복음은 순간의 즐거움을 좇지 않게 하고 영원의 시선을 잃지 않게 합니다. 세상의 행복은 빠르게 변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지금 웃지 못할 때에도 감사하게 하고 보이지 않아도 믿게 하며 끝내 하나님을 붙들게 합니다. 복음은 단순히 지금의 인생을 편안하게 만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시의 만족보다 영원한 기쁨을 소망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흔들릴 때에도 복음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 약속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 약속을 따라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행복에 흔들리지 말고 복음이 주는 영원한 소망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 소망이 결국 우리를 진짜 기쁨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